저는 먼저 이십삼 년도 그 신규 시책, 예, 시민 참여 맞춤형 정책 발굴해갖고 시민정책 아카데미 좀 여쭤볼게요.
예, 예.
예, 지금 저한테 이제 자료를 주셨어요. 제가 이제 자료를 요청을 해서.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 나주 이십사 년도 나주시 시민정책 아카데미 추진 계획은 있어요. 이월 달에.
실은 그때 우리 시책 처음에 업무보고 할 때도 그 말씀 드렸는데 실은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아카데미 하고 이십사 년부터는 그때 저희가 이제 보고에 실은 빠졌어야 되거든요.
그쵸? 예, 예. 예. 예.
그때 제가 업무보고 할 때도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그, 그 이천이십사 년은 신규 시책에서 빠져야 될 게 이제 보고에 들어가지고 아마 제가 그때도 보고는 안 드린 것 같아요. 좀 그때 실수로 들어간 것 같고 예산도 실은 확보가 되지 않아서 이십사 년도에는 아카데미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예산도 없습니다.
예.
예, 그 왜 안 하셨을까요?
이십사 년도에 지금 두 번에 걸쳐서 했는데 실은 에, 그때 이제 용역을 약간 맡겨서 분석을 해보니까 실은 이제 실익 부분에서 아카데미는 이십사 년도에 그래서 예산 세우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했는데 용역을 해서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안 하신 겁니까?
예.
용역을 해서 시, 시행을 했는데 실제 해보니까 어려움이 많아서 안 하신 겁니까?
이십삼 년도에는 했죠. 시민 아카데미를.
그러니까 용역이 하고 나, 하기 전에 용역을 하신 건지 하고 나서 용역을 하신 건지요?
예, 예. 지금 예산 저를 보면 천오백, 천삼백 정도 가지고 용역을 했는데 아마, 아마 이 회 정도 할 때 용역을 한 걸로 제가 예, 예, 끝나고 하고 지금 실익이 없다는 게 판단돼서 이천이십사 년도도 신규 시정에 들어갔었어요.
예. 예. 근데 끝나고 나서 하셨죠? 예. 예. 예.
근데 그때 아마 빠질 때 보면 들어가서 아마 이제 저희가 예산을 또 반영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요거를 사업을 하셨는데 용역을 해야 실익이 없다는 게 나오나요?
예. 실은 이제 제가 일월 달부터 맡아왔기 때문에 저녁에 이제 옆에서 봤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아시다시피 그런 공익 활동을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말마다 그때 이제 하는 걸 봤거든요. 행사 때 좀 뒤에서 모니터링 해보고.
네.
근데 지금 그, 그 외에도 이제 우리 시에서 해야 되는 그런 정책 뭐 위원회도 많이 있고 그랬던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사업을 처음 추진할 때 사실은 이제 시민들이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다.
예.
정책 홍보실에 제가 이제 여러 번, 여러 번은 아니죠.
음, 음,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부서들하고 각 부서들하고 사실은 이 정, 시민 공감 소통실이 자체적으로 하는 사업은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음. 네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때 어떤 사업들을 이제 개발을 하시는데 그때도 그 뭐죠? 청개구리 뭐 꿈나무 둥지 할 때도 제가 그때 한 번도 진짜 브레이크를 걸었던 게 실질적으로 여기서 직접 사업을 수행하지 않는 사업들이 더 많잖아요.
음, 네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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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안을 하시지만.
음,
그래서 수행을 하지 않으시니까 그 각 부서들하고의 소통을 면밀히 하셔서 사업을 할지 안 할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업할 부서하고 얘기를 많이 해보셔야 된다. 그리고 다른 부서에서 어떤 사업들을 집중해서 하고 있는지를 해서 사실은 그 사각지대를 찾아서 개발하시고 제안도 하시고 하셔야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도 예, 사실은 주민 참여 예산제만 제대로 돌아가도 필요 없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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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잖아요. 근데 거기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기획단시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일 년 동안 했을 때 사실은 되게 이제 포부는 좋았으나 실질적으로는 되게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어떻게, 예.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만 더 이제 덧붙이면요.
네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정책 개발팀이었고 그 뒤로 이제 정책 지원팀이라고 그런 부서 팀이 바뀌었어요.
네네.
그래서 정책 지원 팀장님도 뒤에 배석해 계시지만 그 뒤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관련과에 어떤 게 좋은가를 계속 지금 저희가 티에프처럼 뭐 지원팀에서 많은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정책가 된 게 몇 개 있거든요.
네.
생수 뭐 나눔도 저희가 정책 지원팀에서 정책 같이 토의해가지고 만들은 거고, 혁신 아이디어 뱅크라고 우리 세월에 들어있는 거, 뭐 그런 아이디어, 신규 아이템, 혁신 아이디어 가지고 하는 그런 것들 몇 개들을 개발을 굳이 시민 아카데미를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지원팀에서 좀 이렇게 관련 부서에 좀 뭐가 될 수 있는 거, 우리 시민회에서 할 수 있는 거를 같이 개발해보자고 그 지원팀에서 계속 지금 모니터링하고 정책 동향하고 연구해서 그 몇 개 정책화가 된 게 있습니다.
네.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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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오늘 정책연구 기획예산실하고 이제 정책연구를 용역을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정책연구 영역 빼고 사실 기술 용역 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사무, 사무비에 들어가 있는 그런 작은 소규모의 용역들이 이제 부서에 다 배당돼 있는 사무관리비에서 나가는 용역들 있잖아요.
네. 음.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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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마 거기서 나가셨나요?
우리 저희는 정말 예산 없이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머리를 짜서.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부서별로 하는지도 모르게 계속 그런 것들을 하고 계세요.
예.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모이면은 사실은 예, 되게 크잖아요.
음. 음. 아유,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부서 안에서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사업하다가 사업 시행도 못하고 어쨌든 예산은 일 년 들어가고, 예, 그것들을 또 영역으로 해서 또 중지를 하셨다고 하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매우 안타깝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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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근데 저희가 지금 서면이라도 한번 보여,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정책 지원팀에서 예산 없이도 지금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와가지고 또 의원님이 좋은 말씀 해주셨기 때문에 뭐 이십오 년도 본예산은 됐지만 또 좋은 생각 있으시면 또 추경이라도 해서 또 한번 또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고향사랑 기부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아까 이제 답례품 말씀하셨어요.
네네.
이번에 이제 제가 자료 요청을 해서 받았는데 사회적 기업에 이십 퍼센트 주고 사십 개 중에 그다음에 이제 소상공인이 뭐 열 개, 여기에 이제 중복이 있죠, 사실은.
네네. 네. 네네네. 네네.
예, 그리고 주민 참여 사업 한 개소가 있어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하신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제 기-, 이, 이바지하고자 이것들이 목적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왕이면 사회적 가치를 위해서 뛰는 여러 기업들 그리고 소상공인 지원들을 조금 더 확장시켜 주셨-, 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네. 네네. 음. 음. 네네네. 예, 예, 예.
자, 그리고 어제가 이십 일 날짜로 기사가 났어요. 고향사랑 지정기부 보완해서 내용은 아시죠?
네네. 지정기부에 대한 거. 예, 예.
예, 우리 지금 안세영 체육관이랑 네, 그다음에 이제 문학관, 예, 이제 지정기부란 말입니다.
음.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기사에 나기로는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거를 모금한 지가 한 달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모금은 뭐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뭐 오, 칠 퍼센트 돼요.
음. 네네네. 예. 음, 음, 음.
요거 모금 개, 이제 기금 기간 안에 목 지금 달성할 수 있을까요?
음. 네. 아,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붐을, 붐을 좀 타야 되는데 실은 그래서 이제 의원님 다니면서 그래서 지금 오늘 지적기사가 이십 자 나서 저희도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이게 이제 법 개정을 좀 돼야 됩니다.
<laughs> 네, 이미 끝났는데요. 거품 빠졌는데요. 네,
왜냐하면 그래도 저희는 안세영 체육관을 건립하는 게 아니라 건립하면 진짜 삼백억, 육백억이죠.
네, 음.
삼 년 안에 안세영 체육관이 아니라 뭐 유소년 배드민턴 사업을 지원해 준다든가 뭐 제이 스포츠파크 체육관이 됐을 때 한쪽에 안세영 기념공원을 해준다든가 이제 이런 것을 저희가 아이템으로 잡았기 때문에 저희가 삼 년 안에 혹시 이 돈이 안 되더라도 이게 이제 일반 기금으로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기금운용심의위원회에서 이렇게 지원 사업 할 수 있는 걸로 해서 조금이라도 그 기부자들에 대한 예의잖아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돌리려고 하거든요.
음.
근데 아무래도 그 안에 법은 좀 개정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명확하게 좀 하죠.
네.
사실은 홍보를 하거나 사람들이 인식하기에 안세영 체육관을 짓는 줄 알아요. 이, 이용의 체육관처럼.
시, 실은 그걸 보도가 잘못돼서 저희가 그렇게 보도를 배포를 안 했거든요.
네. 그럼 정정하셔야죠.
그때 요구했죠, 저희도.
네. 그래서 이것들이 조금 문제가 있겠다.
음. 음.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오시는 거는 여기 기사는 제대로 났어요.
네네. 예, 예, 예.
사실은 기념 공간 조성, 꿈나무 육성.
네네. 예, 예.
근데 이제 요게 이십억 원이 필요하느냐 또 그러면 체육관을 짓는 것, 체육관을 짓기에는 이십억 원이 말도 안 되는 돈인데 또 이런 걸 하기에는 이십억 원이 이게 적정한 거냐.
음, 또, 음. 그렇죠. 예, 예. 음, 음.
너무 그냥, 그냥 막연하게 십억 원대, 이십억 원대 이렇게 올리신 거 아닙니까?
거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좀 구분을 해놨거든요.
예.
이제 그 저희 세부적으로 그냥 무작정 저희가 그 시스템에 올리진 않아요.
네네.
저희가 이제 기념공간 조성을 해서 한 십억 정도를 하는 거고, 저희가 유소년 배드민턴 교실 운영에 이제 오억 정도 할 거고 계획에, 그다음에 이제 동호인이나 유소년 꿈나무 전국대회를 개최해서 거기에 이제 한 오억 정도 쓰겠다고 이제 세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은 기념 공간은 어느 정도 되길래 십억이에요?
이제 이제 제 스포츠파크 조성이 되면 거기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세부적인 설계는 이제 받아보진 않았고, 음.
어디다가요? 음. 네.
이제 만약에 이제 삼 년째가 돼 갈 때 저희가 이제 사업부서하고 협의를 해서 면밀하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저는 좀 궁금한 게 이게 이제 결정이 됐어요. 위원회에서.
음, 네.
근데 사실은 이제 뭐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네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안세영 기념 공간 조성을 원하나?
음, 음, 그럴 수도 있죠.
우리 나주 안에서 이게 합의가 됐나? 저는 그 의문이 들거든요.
지난 실은 항상 아이디어를 전국적으로 공모를 합니다.
음. 네.
저희가 이제 칠월부터 아마 유월, 칠월 한 이십 일 이상 공고를 했는데 그때 이제 파리 올림픽이 끝나고 안세영이가 그런 애로사항 있는 게 이제 매스컴에 많이 나왔잖아요.
음.
근데 그런 공모들이 이제 국민들 사이에서 들어왔어요.
네.
한 칠십오 건 정도 들었을 거예요. 아마 지정기부가.
음.
거기에서 저희가 이제 어차피 심의를 했거든요. 저희 실에 이제 팀장급 이상으로 해가지고 한 여덟 건 정도 가지고 저희가 시-, 서면 심의가 일정상 안 돼서 서면 심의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은 이야기가 이제 안세영하고 타오르는 강 이야기가 나왔었죠.
네. 네. 그러면은 사실은 그게 시- 사실은 그 당시에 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된 거는 사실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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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을 때 그럼 한 달간의 목표액이 이제 목표 들어온 것들이 그렇게 이슈돼 가지고 막 간절히 원할 만큼의 성과가 그, 시, 그 시기가 있었는데 그 시기에 그거를 이제 받았느냐, 그 정도의 예, 영향이 있었느냐, 사실 그렇게 보기 힘들거든요.
음, 음, 예, 음, 그, 네,
이미 이제 관심이나 이런 건 뚝 떨어졌고요. 또 선수가 이제 어떤 또 뭐 성과를 냈을 때 또 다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것들을 누가 어떻게 정했느냐를 따지다 보면 끝도 없겠지만 이것들이 조금 더 우리 나주 안에서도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이것들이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때 외부에서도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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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실질적으로 나주에서 체감적으로 느끼기에는 그런 부분들이 홍보나 아니면 그런 거에 열망이나 그런 것들의 필요성이 조금 더 조금 덜 알려지지 않았나.
음, 음, 음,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눈으로 어떻게가 돼야 되는 게 보여야 더 적극적이거든요.
음,
근데 막연하게 기념관 뭐 이렇게 조성하겠다.
음,
그럼 거기다 나무를 몇 개 심을지 나중에요.
음, 음.
이게 십억이야? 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됐어요.
예. 음, 음, 네,
예, 우리가 시민들이 이게 우리 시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들 내가 지금 이걸 통, 이거를 하려고 내가 기금을 했는데 이게 안 될 수도 있다네.
음,
그리고 이게 다른 데도 쓰일 수도 있다네.
음,
그래서 머뭇댄다라는 게 기사의 요지잖아요.
음,
그럼 우리 시가 지금 법안이 바뀌는 걸 기다린다는 거는 그거는 조금 너무 이제 좀 소극적인 거고요.
음,
적극적으로 우리 대책은 있습니까?
음. 에, 어차피 지금 저희가 뭐 출향 향우라든가 출향 향우가 이제 기업인으로 많이 성공하신 분, 뭐 그 회사까지도 지금 방문하거든요. 실은 그 기업에 있는 분들은 올해까지는 최고이익 오백이기 때문에 그 회사원들이 많이 있는 분들은 우리 회사에도 방문해 주라. 나주에 의해서 어차피 내가 나주와 고향이니까 그런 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어차피 안세영 체육관 지정기부에 대한 팜플렛을 별도로 만들었어요. 같이 지금 행사 때마다 알리고 있고 제가 지금 팀장하고 직원이 두 명 일을 하거든요. 근데 실은 육십사 개 품목 답례품에서 저희가 추가로 한다 그러면 이제 못해도 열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답례품을 결, 결산해주는 업무가 엄청 되게 많아요. 우리 홈쇼핑 정리하듯이 그게 또 같은 일과를 해가지고 같은 시기에 입금이 되고 돼야 되는데 또 어떤 분들은 그걸 결산을 안 해줘요.
음, 네.
그래야지 이제 시스템으로 이루어지는 거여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러다 보니까 실은 직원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직원을 증할 수 있는 또 인원도 없어서 최대한 아무튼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뭐 직접 학교를 <laughs> 다녀서 배드민턴 동호인들을 쫓아다니든 그러려고는 지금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인력이 좀 부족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뭐부터 우선이에요? 안세영이 우선이에요? <laughs> 뭐 문학 타오르는 문학관이 우선입니까? 아니면 일반 기금이 우선입니까?
음. 실은 저희 입장에서는 삼 년이란 터울이 있기 때문에 일감 기금으로 들어와도 일단 좋죠.
네.
일단은 세입이 오는 게 좋으니까 세 수입이 들어오는 게 제 입장에서는요.
네.
실무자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특별한 대책은 없다는 거죠?
일단은 발로 열심히 뛰려합니다. 언니. 예, 예.
네. 그래서 홍보나 일단은 이제 이렇게 돼서 뭐 법안이 바뀌거나 이런 것들을 좀 기다리는 것도 있지만은요.
음.
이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떻게 어필하실 것인지에 대한 것들은 방법들을 좀 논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일단은 홍보, 홍보실이기 때문에 홍보를 최대한 고향사랑 기부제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손을 안으로 굽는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의원님.
예.
아무튼 말씀 제일 제가 알아들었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직접 소통 채널, 예, 이제 관련해서 있어요.
네.
이게 제가 이걸 보면서 바로 문자 서비스가 와서 거기서 골라서 시장 직통으로 시장에 뭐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니, 고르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요?
공일공 삼일사칠 팔팔구팔이 바로 그 문자 서비스 있거든요.
네.
의원님이 하셔도 돼요. 의원님이 문자를 하시면 바로 저희 담당 우리 실무팀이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답변을 관련 부서에 받아서 저희가 이제 시암하고 상의해가지고 컨펌 내용. 왜냐하면 없는 걸 쓸 수는 없잖아요.
네.
뭐 이천이십오 년도에 설치해주겠다 씨씨티비로 그게 막 저희가 될 수 없는 거잖아요, 답변을.
음. 음.
그래서 관련 부서 협의하고 내용 확인하고 바로 삼 일 안에 답변 드립니다. 문자로.
예, 이제 제가 들어온 내용들을 사실은 이제 기준 십일월 십오일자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받았어요.
네네. 네.
예, 민원 내용들을 전부 다 받았는데 이제 바로 문자 서비스하고, 예, 이게 아니라고는 하시지만 사실 겹치는 게 되게 많고 일반 민원하고도 되게 많고 해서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거를 분류하고 이것들을 대답하고 관련 부서하고 다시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업무 중복이 많이 될 것 같은 거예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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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 방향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실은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에서 들어오는 시장에 바란다, 시민 직수 상담, 또 우리 시민봉사과에는 세월 시스템의 국민신문고, 그게 다 이제 어차피 시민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건 어느 국민이나 그런데 어차피 보시면 내용을 하는 민원인이 정답이 없을 때 정답을 찾으면 안 하잖아요.
네.
자기가 원하는 답이 전달되지 않을 때 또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계속 하는 거죠.
아유, 아니에요.
그런 게 있어서.
아니, 실장님 보세요. 실내 수영장 물이 차가우니까 물 온도 조절해라 이런 거 시장님 바란다 이런 거 올라오잖아요.
예, 예.
사실은 돌고 돌아서 내가 진짜 이 민원이 안 풀려가지고 시장님에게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내용 보시면 아실 텐데요. 그리고서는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은 시장님하고 면대면으로 한다거나 이제 필요한 게 있죠. 그거를 골라주지 않으면 시장님도 이 업무가 너무나 많다고 생각해요. 이런 가벼운 것까지 시장에게 바란다로 하고 문자로 받고, 예, 이거를 또 고르는 작업 없이 부서하고 다 해서 다시 한번 답변을 확인하고, 그러면 부서 입장에서는 자기네들한테 민원도 직접적으로 오거든요. 콜센터 민원도 보시면은요, 뭐 오만 가지 민원들이 다 들어온단 말입니다. 이런 정도의 민원도 또 들어오거든요. 콜센터 민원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이중 삼중이면 부서에서 이것들을 다 처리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공감 소통실, 소통실에서는요, 이걸 받는 것밖에 안 하세요. 그렇잖아요. 분류해서. 어차피 부서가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줘야 여기서 또 하는 거잖아요. 업무가 이중 삼중이 아무리 봐도 이중 삼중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조금 물론 직통으로 해서 뭔가가 소통을 바로 된다. 예, 우리가 적극적으로 적극 행정을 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의의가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그래도 최소한의 예, 어떤 부분을 좀 보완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의원님 말씀도 좋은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저희 이제 공무원은 어차피 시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직업이고요. 이런 모니터링이 싫은 직원들이 힘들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A라는 민원인이 똑같이 반복 민원을 내요. 근데 대부분 국민신문고는 다 과장님, 부서장 전결입니다. 이런 바로 문자 서비스는 시장님이 직접 보시고 모니터링을 하시거든요. 아, 이렇게 간단한 방금 말씀하셨던 수영장 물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데 이거 뭐야? 그럴 수 있잖아요. 시장님은 눈을 시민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내용 자체를. 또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또 그거거든요. 부서장 전결로 끝나버리면 그 시민은 정말 시장님이 알아줬으면 하는 내용을 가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시민들과 시장님이 직접 소통할 수 있다. 그런 내용에서 또 장점이 있을 수 있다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장점을 보시면 그렇게 되는데요.
예, 예.
사실은 양적인 해결이 문제가 아니라요. 질적으로 얼마나 깊이 있게 그리고 그것들을 예, 면밀하게 살펴서 해결을 하느냐.
음, 네네. 음,
그리고 사실 이게 많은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결국에는 행정이 아주 그냥 잘 돌아가면 사실은 이런 것들이 줄어드는 게 목표입니다.
예, 예. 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좀 양적, 예, 양적인 그런 성과에 조금 집, 집착이라기보다는 좀 집중하는 거 아니냐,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겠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은 예, 예, 예.
그 부분.
의원님 좋은 말씀 더 깊이 있게 생각해서 좀 그 문제점 있고 직원들의 불만 사항도 분명히 곧 시간이 지날수록 나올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제가 좀 연구하겠습니다. 우리 실에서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하면요. 그 뉴미디어 분석 보고를 이번에 하셨어요.
네네네.
이거 원래 분석 보고서를 하셨습니까? 아니면 제가 요청을 해서 만드셨습니까?
그 모니터링은 우리 뉴미디어 담당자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의원님들, 의원님이 요구하셨다 해서 힘들어 하진 않았습니다.
네.
예.
뭐 이게 이제 조금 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분석은 그래도 하고 계셨어요.
음.
예, 이렇게 우리가 그 전까지는 사실은 분석을 했다고 볼 수 없었거든요.
네. 음.
예, 이제 어떤 통계만 내놓고 그래서 실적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만 이제 파악을 했는데 이제 이 정도 하셨으니까 요거보다 좀 더 깊이 있는 분석이 조금 필요하지 않나, 질적인 내용에 있어서도.
음. 그렇죠. 예, 예. 네네. 음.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축제 때 어쨌든 컨텐츠들의 예, 이제 뭐 업로드가 되게 많이 예, 되고 그리고 이제 접, 접촉, 접속 수도 늘어나고 그리고 질도 어쨌든 간에 조금씩 조금씩 상향하고 있다고 이제 보여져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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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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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사실은 저희가 홍보가 음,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홍보비가 계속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투자 대비 그렇죠.
고향사랑 기부제도 사실은 우리가 홍보비가 이억 넘게 쓰셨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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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그거에 대한 예, 효과가 있느냐, 이것도 분석 아직 안 돼 있잖아요.
네.
그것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또 각 부서에 보니까 교통행정과가 매핑이나 시내버스로 이렇게 하면 아마 그게 축제 뭐 이런 것들이 다 또 시에 있는 정책이다 했을 거예요.
음, 음. 네네네. 예.
그럼 홍보가 여러 군데에서 많이 되고 있는데 이 효과를 우리가 거두고 있느냐는 우리 소통실에서 한번 그것들은 제대로 분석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네네.
어떻게 혹시 계획 있으세요? 더?
아니, 의원님 덕분에 저도 그 어차피 저거 또 페이스북하고 밴드 그런 건 하는데 뭐 인스타는 뭐 제 세대 때는 또 안 한 거라 인스타 대해서 아까 그 직원하고도 그 통계하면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우리 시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게 에스엔에스 시작을 해가지고 다른 뭐 시단위, 전남의 시단위보다는 실적은 좀 현저히 낮더라고 했지만 이십이 개 지자체에서 육 위 정도는 하고 있는데, 음, 무슨 이벤트를 할 때는 확실히 많더라고요. 보셨죠? 그 많은 그 그래프에 늘어난 거는 이벤트, 뭐 커피 쿠폰을 준다든가 뭐 우리 젊은 세대들이 항상 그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아무튼 타 부서하고도 이런 게 중복되는 부분이나 의원님들이 좋은 분석을 해줬기 때문에 좀 분석해서 그런 부분 홍보비 대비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도 좀 데이터 분석을 좀 계속 뭐 분기별로라도 좀 해가지고 뭐 제가 보고 드릴 수 있으면 좀 보고도 드리고 그러겠습니다.
근데 그 기획예산실에 데이터 분석팀도 있잖아요.
음. 예, 예, 거기도 좀 하려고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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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거기하고도 연계하셔서 예, 조금 정확하고 예, 좀 효율적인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이상입니다.
네네.
사실 시장님이 들어주는 거에 의의는 있어요. 만족도는 있겠죠.
음,
근데 그 얘기는 뭐냐? 시장님한테 쫓아가는 게 많다. 이건 뭐냐?
우리 나주 행정 시스템에서 예, 민원이 제대로 해결이 안 된다는 바로미터기도 해요. 결국에는 최, <laughs> 최고 결정권자한테 가서 내가 해결을 보겠다. 이거는 나주 행정 시스템이 제대로 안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 그렇잖아요. 다 쫓아가서 시장님이 해결해주면 밑에서 행정 뭐하러 하십니까? 예, 봉사과 만들고 뭐하러 하세요? 다 시장한테 쫓아가죠. 그거를 좋게 보시는 건 좋아요. 물론 예, 직접 소통하고. 근데 시장님의 그 직접 소통을 강조하시다 보면은요, 간과하시는 게 있어요. 문제는 우리가 그 시스템을 바로 돌리기 위해서 그것들을 노력하셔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홍보실의 실적이라고 그걸 만족하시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당연히 맞습니다. 제 실적이 아니고 아까 심, 우리 최고 대표한테 와서 이야기하고 하고 가는 것을 그 풀어주는 게 아닙니다.
예.
실은 그 자리에 일대일로만 있는 게 아니라 관련 과 팀장이 다 배석을 하거든요.
그니까요.
근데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야.
아니 부서에서 들어가는데, 예, 부서에서 들어가는데, 예, 뭐가 문제였길래 시장님한테 쫓아가느냐.
근데 실은 근데 아니 의원님, 의원님 그러거든요. 민원이라는 건 와서 실무자하고만 민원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어차피 그 실무자하고 하니까 그 담당하는, 그런데 그분은 억울한 거예요. 법 몇 테두리에서 몇 조에서 안 되는 걸 억지를 부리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이거 나는 팀장 만나도 안 돼, 과장 만나도 안 돼. 그런 분들이 다소 있습니다. 이제 그런 민원으로 풀리는 일을 직소상담실에는 오진 않아요.
네.
이미 정리돼 버렸잖아요. 그 과에서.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제가 말씀드린 거고.
네. 그래서 줄이는데 목표를 하시고, 예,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